조리개 일일 때 얘기예요. 조리개 일일 때. 그래서 공식을 하나 계산을 해볼게요. 아, 이거 안 보여서 어떡하냐. 지엔이라 그래요. 이거를. 가이드 넘버의 앞머리 글자입니다. 얘는 가이드 넘버가 없이는 쓰기가 거의 쉽지는 않아요. 이걸 알아야 되니까. 그 이 가이드 넘버는 조리개 F 곱하기 메다예요. 메다. 이게 이 후레쉬의 공식입니다. 지엔은 F 곱하기 M인데 F가 일인 경우에 이게 육십이면 여기가 육십이 되겠죠? 이거는 육십짜리 후레쉬. 여기가 일인데 사십오면 지엔이 사십오가 되겠죠? 곱하기니까. 일 곱하기 사십오, 일 곱하기 육십, 일 곱하기 삼십이. 이게 공식이에요. 지엔은 사십오다, 지엔은 삼십이다. 조리개 일일 때. 뒤집으면 또 마찬가지예요. 사실 일 미터로, 이거 메다로 바꿔도 되잖아요. 조리개 구멍이고. 조리개가 육십은 존재를 하지 않지만 조리개 육십인데 조리개 육십에다 조여놓고 사진을 찍으면 이 빛이 일 미터밖에 안 간다는 뜻이에요. 조리개 육십에다 놨어요. 제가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걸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있는 거를 M에다 놨기 때문에 얘가 요 거리면 한 일 미터밖에 안 되죠. 일 미터밖에 안 되니까 조리개 얘를 삼십이에다 놔야지 돼요. 그러면 노출이 맞아. 이게 깨끗하게 나와요. 근데 지금 이게 삼십이도 없고 그나마도 조리개를 다 열어볼게요. 제가. 사십오가 있네. 아, 사 점 오. 조리개 사 점 오로 그냥 여기서 찍어볼게. 원래는 조리개를 삼십이에다 놓으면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는데 이 조리개가 삼십이가 없어요. 사 점 오에, 사 점 오에다 내가 열어놨어. 그래서 사 점 오로 한번 찍어볼게요. 퍽 하고 찍혔는데 지금 찍은 사진이 완전히 하얘. 아무것도 없이 하얘. 왜 그래요? 삼십이에다 놓아야지 될 걸 사 점 오라는 많이 열어놨기 때문에 오버된 거예요. 노출 오버. 그럼 얘를 찍으려면 조리개 삼십이에 놓든가 아니면 그만큼 떨어져서 찍어줘야죠.
뒤로 가든가.
그거는 여기다 계산해 보면 돼요. 몇 메타에 떨어져서 찍어야지 되는지. 수동을 쓰시려면 이렇게 불편해요. 여기 있는 걸 찍으려면 삼십이에다 놔야지 돼. 얘가 삼십이니까 삼십이에다 놔야지 되는데 조리개가 삼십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 미터에 놓으려면 십육이면 돼요.
십육입니다.
십육. 그쵸?
예.
제가 이 미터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십육에다 놓고 조리개를. 조리개 지금 십육 놨어요, 제가. 그리고 이 미터에서 찍습니다. 이 정도에서 잘 나왔어요. 자, 조리개를 십육에다 놨더니 이 미터에서 찍으면 돼요. 그러면 사 미터에서 찍으려면 조리개를 팔 놓으면 되겠죠? 한 번 더 할게요. 예. 배터리, 배터리 갈을게요. 지에는 거리 곱하기 조리개 치예요. 그래서 얘를 수동으로 찍으려면 일 미터를 찍으려면 삼십이 놓고, 이 미터 찍으려면 십육에다 놓고, 사 미터 찍으려면 팔 놓고, 팔 미터 찍으려면 조리개 사 놔야 돼요.
아, 네.
일일이 조절하면서 찍어야지 되는 게 M 모드입니다. M 모드. 매뉴얼 모드예요. 이거 매뉴얼로 쓰시려면 철저히 이거 계산해가면서 촬영을 하세요. 근데 매뉴얼로 쓰면 한번 뻥 터지고 나면 얘가 가진 에너지를 다 써버렸기 때문에 충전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그럼 얘가 어떻게 만들어졌나? 우리가 그 원래 구조를 한번 알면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나 알 수가 있겠죠. 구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형광등 같이 이렇게 길쭉한 전구가 하나 들어있어요. 요걸 우리는 방전관이라고 합니다. 방전관. 요거는 제논가스라는 가스가 들어가지고 제논가스에다가 전기를 일시에 충, 그렇게 공급을 하면 이 가스가 폭발을 해요. 탁 하고 폭발하는 거예요. 탁 소리 납니다, 지금. 폭발을 하는데 그때 폭발할 때 굉장히 강렬한 빛이 나와요. 태양하고 거의 맞먹는 빛이에요. 근데 이 방전관에 들어가는 게 이거 지금 약 네 개 들어있거든요. 좀 이따 내가 갈 건데 약이 네 개 들어있어요. 건전지 네 개. 요 건전지 네 개, 일 점 오 볼트짜리 네 개니까 육 볼트 들어갔네요. 육 볼트. 육 볼트 가지고 에너지가 좀 모자라니까 충전기를 하나 집어넣어놨어요. 축전기죠, 축전기. 이 네 개를 가지고 이 안에다가 계속 에너지를 여기다가 차곡차곡 차곡 쌓게끔 해요. 그래서 이게 터지고 나면 한참 걸리는 이유는 그 축전기 안에다가 전기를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모아, 모아가지고 요거 네 개 육 볼트밖에 안 되니까 너무 전기가 약하니까 좀 세게 늘리는 거예요. 얘가. 그 축적, 축, 전기를 축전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만 오천 분의 일 초나 이런 걸로 팍 하고 방전을 시키는 거죠. 그 순간에 굉장히 밝은 빛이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때 이 방전관 크기에 따라서 빛이 센 놈도 있고 약한 놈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거 설계하기에 따라 달린 거죠. 자, 근데 오늘날 이 후레쉬가 비싸진 거는 이렇게 간단한 구조인데 이걸로 끝내놓은 게 아니라 이것을 제어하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조금 이따 제가 강좌가 시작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른 모드를 얘기를, 어, 이해를 시켜드릴 건데, 그 모드를 이해를 해보면 대단히 굉장한 인간의 두뇌, 아이디어들이 여기 집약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그 뛰어난 기술이 집약돼 있고 그 기술료가 그렇게 비싸진 거예요. 스트로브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 센 빛은 가까우면 세고 멀면 약하니까 그 한번 팡 터지는 그거라면 거리에 따라서 자신이 조리개로만 조절해줘야 해요. 셔터 속도하고는 관계없다 그랬는데 왜 그럴까? 셔터 속도하고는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셔터 속도를 길게 주거나 짧게 주거나 상관없이 빡 하고 터지고 없는데 뭐 셔터 속도 길게 열어놓는다고 뭐가 달라져요? 물론 이렇게 밝은 데서는 셔터 속도를 길게 주면 이 빛이 들어와서 사진이 달라지는 거지, 후레쉬 자체는 퍽 하고 없어졌기 때문에 후레쉬하고 셔터 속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단지 후레쉬가 터지는 것보다 더 오랜 시간 열려 있으면 돼요. 근데 이게 이만 오천 분의 일 초로 터지니까 아주 짧은 순간에 열려 있기만 해도 돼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또 공부를 해야 될 게 생기네. 복잡해지네요, 점점.
다들 후레쉬를.
지금 미러리스라는 카메라가 대세인데 앞으로 그거는 관계없어, 이거하고는. 왜냐하면 그거는 셔터, 기계식 셔터. 지금 우리가 쓰는 이 기계식 셔터가 안 달려 있습니다. 셔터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셔터 속도를 후레쉬를 쓸 때 어떤 속도를 쓰든 관계가 없어요. 근데 여기 지금 내장되어 있는 이란 리플렉스 카메라라는 에스엘알 카메라에는 어떤 셔터가 내장이 되어 있냐면, 달려 있냐면, 셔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잖아. 카메라가 필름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 셔터가 이렇게 열려줘야지 사진이 찍히는 거야. 찍히고 나면 닫히는 거거든요. 열려있을 때 후레쉬가 땅 터지면 사진이 찍혔죠. 그러고 나서 닫아주면 돼요. 그래서 긴 시간 열어놓을 때는 전혀 관계없어요. 근데 이 셔터가 항상 열렸다 닫히는 게 아니라 절반만 열렸을 때 이게 터질 수도 있고 요만큼밖에 안 열렸는데도 이게 터질 수가 있어요. 이게 완전히 열리는 셔터 속도는 옆으로 된 셔터 같은 경우 백이십오분의 일 초고 아래 위로 움직이는 사해, 상하 주행식, 좌우 주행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즘은 좌우 주행식 카메라는 없어요, 사실은. 옛날에는 있었어요. 상하 주행식이에요. 상하 주행식, 셔터가 셔터막을 얘기하는 거예요. 셔터막이 상하 주행식인 경우에 이백오십분의 일 초가 최대 속도야. 이백오십분의 일 초 열렸다 닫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열렸을 때가 이백오십분의 일 초예요. 근데 이백오십분의 일 초보다 더 빠른 셔터, 셔터 속도를 찍으면 사진이 잘려요. 왜 잘리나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셔터는 만약에 이렇게 열었다가 이렇게 열었다가 이렇게 닫아주면 이렇게 열고 있죠. 여기 빛이 들어오고 있죠. 네. 여긴 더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이쪽에서부터 닫히면 여긴 아직 들어오는데 여긴 벌써 끊어졌잖아. 그럼 이쪽하고 이쪽하고 얼룩이 져야 안 져요? 얼룩이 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식 여다지문은 못 써요. 이렇게 쓸 수는 없어. 카메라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진 않아요. 그럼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 하나는 열고 다른 막이 하나가 더 있어. 닫아주는 역할을 하고 이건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 First curtain, second curtain. 막이 선막, 후막 두 장의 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하나는 열어주고 하나는 닫아줘요. 완전히 열렸을 때가 이백오십분의 일 초. 그러면 만약에 이게 절반밖에 안 갔는데 뒷막이 쫓아온다. 후막이 쫓아와. 그럼 벌써 요만큼밖에 빛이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 요만큼이 지나가면서 빛을 쪼였는데 필름에 이렇게 지속광 이런 광선은 상관없어요. 근데 후레쉬 같으면 요만큼밖에 안 열렸는데 펑 하고 터지면 여기는 안 찍혔잖아요. 빛이 못 들어왔잖아. 그래서 잘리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열린 그 셔터 속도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물론 요새 후레쉬를 또 개조해가지고 그것도 고쳐놨지 이 사람들이. 근데 그건 생각하지 맙시다 일단은. 그건 여러분들한테 이해시키려면 내가 굉장히 힘들어. 저만 알고 넘어갈게요 일단. <laughs> 자, 어쨌든 선막, 후막 이렇게 돼가지고 선막이 요만큼 갔는데 뒷막이 쫓아오면 요만큼 틈바구니, 이걸 슬릿이라 그래요. 요 틈바구니가 빛을 쫙 쪼여주면서 사진이 찍는데 이때 후레쉬가 터지면 요만큼밖에 안, 찍-, 안 찍히는 거고 이때 터지면 요만큼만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열렸을 때 터지게끔 하려고 이백오십분의 일 초라는 셔터 속도 동조 접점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그걸 싱크로 접점이라고 해요. 싱크로 접점. 매뉴얼이라는 거는 이제 이해를 했죠. M 모드는 이해를 했죠. 가까우면 조리개를 조인다. 멀면 조리개를 열어야지 된다. M 모드 쓸 때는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광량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 광량이 조절이 되게끔 이 사람들이 개발을 했어. 어떻게 조절을 했냐? A 모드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기서 A 모드는 오토매틱 얘기하는 거예요. 오토매틱. 자, 이 A 모드는 뭐냐면 빛을 늘리지는 못하지만 덜 나가게 줄일 줄은 아는 장치를 부착을 해놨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가까우면 빛을 약하게 내보내요. 얘가. 멀면 조금 세게 내보냅니다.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제가 A 모드로 바꿨어요. 바꿨더니 여기 가까우면 굉장히 미약하게 나가고 있어. 그리고 이게 나가질 않잖아요. 이 지금 불이 충전됐다는 뜻이거든요.
예, 예.
충전된 게 에너지를 안 쓰기 때문에 빛을 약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거의 쓰지를 않아요. 그래서 계속 터트려도 잘 터지고 그렇게 센 느낌은 없어. 약해요. 멀리서 한번 터트려 볼게요. 훨씬 세게 나가고 에너지가 나가버렸어.
음.
여기서 터트리면 에너지가 나가요. 지금 충전이 안 되고 있는데 에너지를 다 썼어요. 왜냐하면 멀기 때문에 얘가 빛을 세게 내보내야 돼. 가까우면 약해, 약하게 내보내고 멀면 세게 내, 내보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조리개 이에다 설정을 해놨는데 A 모드에서는 요 후레쉬의 조리개를 설정을 해줄 수 있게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팔에다가 이렇게 장치를 했다. 이 얘를 팔에다가 장치를 했다 그러면 팔에 맞는 광량을 얘가 내보내요. 조리개를 지금 제가 열어놔서 그런데 조리개를 좀 세게 이렇게 조여볼게요. 십육에다 놨어요. 제가 이걸 십육에다 설정을 했어요. 십육에 맞는 빛을 내보내라 하고 얘한테 지시를 했습니다. 자동으로 하되 조리개 십육에 맞는 빛을 내보내라 하고 얘한테 지시를 했어요. 여기다 십육이라고 제가 설정을 했거든요. 이렇게 십육이라고 설정을 했어요. 얘는 십육에 맞는 감도 백일 때예요. 감도 백일 때 조리개 십육, 카메라 조리개 십육에다 놔줘야지 돼. 왜냐하면 십육에 맞는 빛을 내보내주기 때문에 십육이 아닌 다른 조리개를 쓰면 틀려요. 십육은 아까보다 훨씬 세게 나가. 훨씬 세게 세요. 눈으로 봐도 세잖아요. 왜냐하면 조리개 구멍이 작아졌으니까 얘가 세져야지.
되게
멀리 한번 쏴볼게요. 에너지를 다 써버려요. 저기까지 지가 자기가 십육에다 맞는 빛을 저기까지 내보내려니까 힘이 든 거야. 에너지가 없어요 지금. 에너지 있는 대로 다 쓴 거예요. 조리개 구멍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빛을 조절할 줄 아는 애야 얘가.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정립을 합시다.
가까우면 약하게 내보내고 멀면 세게. 어쨌든 내가 여길 찍는데 여기서 찍으면 약하게 내보내도 되는데 여기 와서 찍으면 그만큼 더 세게 내보내야 돼. 얘가 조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내가 조리개 또 조절할, 내가 조리개 피사계 심도나 아니면 뭐 때문에 내가 십육을 꼭 써야지 되겠다. 그럼 얘 십육에다 놨으면 얘한테도 십육을, 십육에 맞는 빛을 내보내라고 지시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이. 십육에다 여기를 맞춰주면 십육에 맞춰놓으라고 빛을 세게 내보내는 거예요. 조리개를 이에다가 내가 맞춰놓으면 조금만 내보내도 돼요. 빛을 약하게 내보내는데 십육에다가 얘, 얘한테 해주면 빛을 훨씬 세게 나가요. 그걸 자동으로 해주는 거예요. 스스로 조절을 해요. 조리개 구멍이 넓, 넓어지면 약하게 내보내고 조리개 구멍이 작아지면 세게 내보내고. 이해가요?
네.
후레쉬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제가 이제 특수 테크닉 같은 거 오늘도 좀 해보겠는데 시간 되는 대로 테크닉 할 때 카메라하고 후레쉬하고 띄어서 하거든요. 뭐 여러분들한테 카메라 팔에다 놨으면 나도 얘 팔에다 놔요. 왜냐면 여러분 카메라 조리개를 팔에다 놨기 때문에 내가 팔에 맞는 걸 내보내야지. 여러분 조리개 막 놓고 싶은 대로 놨는데 내가 막상 쏘면 어떤 사람 오버되고 어떤 사람 부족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작업할 때 여러분 팔에 놓으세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얘도 팔에다 놓습니다. 그럼 내가 가깝거나 멀거나 막 터뜨려도 얘가 가까우면 약하게 멀면 세게 하니까 여러분 찍는 사람은 항상 일정한 노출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이게 되게 편해요. 이 오토보다 엄청 발전한 방식이 하나 더 있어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Through the lens.
Through the lens. Through the lens.
응?
Through the lens.
Through the lens.
얘가 렌즈를 통해서 뭐를 할 줄 안다 이런 뜻이야. 렌즈를 통해서. 자, 티티엘하고 오토하고는 거의 같은 개념인데 조금 달라요. 아까 얘한테 팔 광량을 내보내라 하고 지시했으면 얘도 팔에다 놔야지 된다 그랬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카메라하고 얘하고 연동시켜 놓으면 어떤 지시를 안 해도 얘가 알아차려버려. 내가 얘한테 얼마 해달라 이런 소리 할 필요가 없어. 조리개를 열면 얘가 조리개가 저절로 따라가요. 아까는 여기다 팔랐으면 얘도 팔라야지 되죠. 근데 티티엘은 그럴 필요 없어. 조리개를 열면 얘도 열어. 조리개가 열면 빛이 약하게 나가잖아요. 스스로 약하게 나가. 스스로. 알았어, 얘가 벌써. 김가중이보다 머리가 훨씬 좋아요. 내가 조리개 열어서 빛을 약하게 내보내야지 되는데 얘가 안 되니까. 내가 조리개를 조여버리면 지가 알아서 세게 내보내고.
렌즈를 길게 빼면 예를 들어서 광각 렌즈 쓰면 이만큼을 빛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사실 빛이 양이 늘어난 거예요. 망원을 쓰면 이만큼만 내보내면 되잖아요. 그럼 망원은 빛을 적게 내보내도 되고 광각은 많이 내보내야지 돼요, 얘가. 그것도 알아. 망원 렌즈냐 광각이냐를 알아요, 이놈이. 그걸 내가 해줄 필요가 없어. M 모드나 A 모드는 그거 사람이 해줘야 돼요. 뭐 근데 어느 정도 각도가 있으니까 뭐 그것까지는 우리가 신경 안 쓰고 찍긴 하지만 실제로 카메라하고 연동을 시켜놓으면 정확하게 얘가 망원 렌즈 백 밀리미터 썼다 그러면 백 밀리미터에 맞는 빛을 내보내고, 티티엘 방식은 얘하고 카메라하고 연동이 돼가지고 작가가 카메라를 어떻게 쓰고 있냐를, 쓰고 있느냐를 이놈이 다 알아차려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빛을 내보내요. 그래서 티티엘 방식이 대단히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행사나 이런 거 찍을 때는 티티엘 방식 쓰면 신경 쓸 게 없어요. 자, 후레쉬에 대해서 대충 원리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뭐 이 정도만 알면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랬으니까 그거 조금 뭐 참고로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셔터막이 선막이 있고 후막이 있는데 이 후레쉬가 발광하는 게 카메라랑 카메라하고 이렇게 분리해 놨을 때는 전혀 관계없어요. 관계없는데 카메라랑 같이 여-, 붙여놨을 때는 이렇게 열렸을 때 탕 터집니다. 셔터가 딱 열렸을 때 여기서 팍 발광을 해요. 완전히 열렸을 때. 후막이, 후막이 따라오기 전에 선막이 열렸을 때 탁 터져요. 그게 선막 동조라 해요. 근데 선막 동조로 쓰면 뭐 상관없어요. 전혀 관계없는데 가끔 조금 이상한 사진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특별한 동체를 후레쉬를 써가지고 사, 사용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토바이가 불을 켜고 이렇게 지나간다고 치자고요. 근데 오토바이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내가 어느 순간에 후레쉬를 딱 줬잖아요. 지금 궤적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니까, 잠깐만 나도 계산을 좀 해봐야겠다.
앞으로 서야지.
오토바이가 지금 이렇게 가요. 샷다를 열었어. 이렇게 불이 가고 있습니다. 불이. 불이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어요. 불이 여기 켜져 있으니까 이어지고 있어.
앞으로 나오지.
근데 우리가 이거 카메라를 샷다를 딱 누르면, 샷다를 딱 열으면 그 순간에 후레쉬가 땅 터지거든요. 여기서 이미 찍혔어. 후레쉬가 땅 터져가지고 찍혔다고. 그리고 후레쉬, 지금 오토바이가 가고 있어. 그 불이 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불이 난다니까, 앞으로. 자, 봐봐요. 여기서 후레쉬가 땅 터졌어요. 근데 지금 오토바이가 불을 켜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후레쉬는 지금 오토바이 진행 방향이 이쪽인데 지금 땅 터졌거든요. 셔터가 열렸을 때 터지니까. 근데 셔터를 아직 안 닫고 있기 때문에 얘가 지나가는 게 찍히고 있어요. 뭐가 찍히냐면 불만 찍히는 거지.
궤적만 궤적.
오토바이는 안 찍혀. 근데 오토바이 저 뒤에 있는데 불은 앞으로 났잖아. 그 오토바이가 마치 뒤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을 줘요. 되게 보기 싫어. 오토바이 뒤로 불이 나야지 되는데 앞으로 난다니까. 이해 잘 안 가요? 여기서 서, 막이 탁 열렸을 때, 셔터가 천막이 탁 열렸을 때 후레쉬가 터진다니까. 내가 사진 찍으려고 탁 눌렀더니 셔터가 딱 열렸잖아요. 후레쉬가 딱 터졌어. 그때 얘는 찍히는 거야. 후레쉬에 의해 가지고 오토바이가 찍혔어요. 근데 지금 셔터를 아직 안 닫고 있어. 왜냐하면 오토바이가 좀 지나간 궤적을 찍으려고 안 닫은 거야. 이렇게 움직이는 걸 찍으려고 안 닫았는데 지금 움직이는 게 찍히고 있어요. 근데 오토바이는 저기서 찍혔잖아요. 근데 일로 가고 있으니까 궤적이 오토바이 앞으로 났잖아요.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뒤로 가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되게 보기 싫은 사진이 나오는 거지. 뒤로 가는 오토바이가 어디 있어? 근데 <laughs> 사진상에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터지질 않고 뒷막이 닫히기 직전에 후막이죠. 여기서 땅 터지게 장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자, 셔터를 열었어. 후레쉬가 안 터졌어요. 지금 찍히고 있어. 뭐가 찍혀요? 궤적이 찍히고 있잖아요. 셔터 요만큼 이제 요만큼 오토바이가 지나갔으니까 셔터 닫아야지. 그러고 탁 닫히면 닫히기 직전에 후레쉬가 땅 터지거든요. 궤적은 저 뒤로 남았는데 여기서 후레쉬가 땅 터지니까 궤적이 뒤로 나오잖아요. 이런 거 하라고 후막 동조가 장치가 돼 있는 거예요. 스트로브로서는 첫 번째 목적은 빛이 없는 데서 빛을 얻기 위해서. 빛이 전혀 없는 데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빛을 얻기 위해서 써요. 또 한 가지는 이 스트로브 빛이 굉장히 양질의 빛이 나옵니다. 빛은 질이 있어요. 질. 광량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지껏 광량을 얘기했어요. 광량만 있는 게 아니라 질도 있어요. 우리 색온도는 조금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색온도는 이거는 전시장이라서 색온도를 어느 정도 맞춰놨어요 지금. 근데 대부분 이 백열등이나 뭐 형광등이나 이런 거는 색온도가 우리 사진하고는 안 맞아. 그래서 그 그러한 인공 조명에다가 촬영을 하면 푸르딩딩하거나 시뻘겋거나 무슨 문제가 일어나요.
근데 얘는 daylight type, 태양광선하고 똑같은 빛의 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터트리면 낮에 햇볕 하에서 촬영한 daylight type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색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써요. 그래서 요 경우를 낮인데도 이거 터트리는 사람 많잖아요. 그늘진 데나 실내 뭐 이런 데는. 색이 나빠지는 걸 우려해가지고 보조광으로 쓰는 거예요. 색작을 위해. 기사들이 특히 많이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주로 쓰입니다.